옛날부터 언니 같은 언니를 원하고 있었어. 다음 생엔 내 엄마로 태어나줘.
언니 같은 언니?
나, 나보고 다음 생인데.
와.
헉, 못 참아.
나도, 나도 개같이 유튜브 해야지.
진짜.
<laughs>
나도.
야, 그렇다면 유튜버들의 유튜버분들이 이제 결혼을 하고 아이가 생기면 이제 그 자식이 엄마, 아빠, 나 유튜버 할래. 근데 이제 엄마가 유튜버, 아빠가 유튜버. 그러면 진짜 와, 소리 하루 종일 지를 것 같은데? <gasps> 뭐라고? 하면서. 음. 근데 이제 숨기고 있다가 이제 엄마 엄마 이런 이런 유튜버 봤는데 이거 엄마랑 목소리가 되게 똑같다? 라고 하면서 이따 보여주는데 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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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사실 진짜 본인 유튜브임. 어? 뇌정지. <laughs> 아, 어, 신기하네 하다가 언젠간 발각돼. 엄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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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름이랑 똑같다? 어? 어? 아, 안되겠다. 애 앉아봐라. 사실 사실 이거는 설명 후 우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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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 유튜브 할래.